아, 제가 아끼고 예배 중에 있는 황산반 단엽하고 일반 산반 단엽하고 극황중투, 녹고성 극황중투하고, 아, 단엽은 지금 산반 단엽은 총 제가 갖고 있는 게 세 분 있는데 하나는 지금 신화를 받고 있어서 아, 이렇게 세 분만 한번 자랑해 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극황의 황산반 단엽입니다. 아, 이거를 태우지 않게 잘 배양하시면 되는데 정말 종자 좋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황산반 단엽이고요. 이렇게 황산반 단엽, 그리고 설백 단엽, 이 신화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단엽도 이렇게 아주 멋진 종자고요. 짤막한 면에 아, 산반 단엽, 전면으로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극황의 녹고중투입니다. 정말 종자 좋고요. 이렇게 정말 종자, 우수 종자목. 변도 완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입엽성의 녹고중투 극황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녹고중투. 아, 녹고구 이렇게 잘 들어있죠. 그리고 황산반 단엽, 이 개체는 조금 신화가 지금 달려 있어서 신화를 받아서 선보이려고 이렇게 지금 극황의 황산반입니다. 이런 개체 타지 않게 아, 관리 잘 하시면은 아, 똑도 잘 들어오고 그러는데 배양을, 배양하신 분이 배양을 잘 못했어요. 지금 제가 지금 신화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 신화가 달려 있고요. 너무 멋진 종자 황산반 단엽입니다. 아주 후육질의 황산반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삼반 단엽, 짤막한 변에 아, 모축에도 한 칠 센티미터 밖에 안 됩니다. 키가 짤막한 신화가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오늘은 황산반 단엽과 아, 설백 단엽, 완전 후육질입니다. 완전 플라스틱. 황산반도 그렇고 어, 설백도 그렇고 완전 플라스틱 단엽입니다. 아, 이 개체를 지금 제가 기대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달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신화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이거는 신화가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국황에 음, 그동안에 국황중투를 판매해 봤지만 이렇게 예쁜 색감의 국황중투는 너무 멋지고요. 변도 완전 후육질에다가 입엽성입니다. 아주 예쁜 종자목, 아, 구경해 보시라고 이렇게 올려봅니다. 정말 화려하고 멋진 종자. 지금 아, 이 황산반 단엽 기대를 잔뜩 하고 있습니다. 무늬도 정말 멋지고요. 아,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이고요. 이런 단엽은 아, 재테크 할 만한 단엽입니다. 삼반, 황산반 단엽이라서, 그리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플라스틱 황산반 단엽. 그리고 이 설백 단엽, 너무 멋진 종자 설백 단엽. 이것도 극황종투고요. 아, 저희 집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죠. 아, 중투는 엄청 많습니다. 아주 많은데, 아, 색감이 좋으면은 아, 변이 안 따라주고 또 여러가지 다 장단점이 있는데 이거는 두루두루 다 갖춰진 종자입니다. 변도 이 정도면 아주 예쁘고요. 딱 보기 좋, 음, 아, 입엽이고요. 아주 종자 아주 좋습니다.
황산반 단엽도 그러고 설백 단엽도 그러고 아주 예쁜 종자. 아, 오늘은 한번 좋은 종자 자랑 한번 해봅니다. 구경하시라고요. 아, 감사드리고요. 아, 예쁜 삼반 단엽, 황산반 단엽과 극황중투, 설백 단엽 이렇게 삼 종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